지금까지는 있는 것을 통해 세상을 지배하는 입자 문명이었다면, 눈에 보이는 것을 갖고자 서로 싸우는 입자 문명이었다면, 육각신의 가르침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창조하는 파동 문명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뻗어나가는 에너지가 작용한다는 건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파동 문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자 문명에서 파동 문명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이 그런 시기예요. 시기도. 왜냐하면 물병자 시대가 바로 파동입니다. 물병자라는 게 파동을 뜻하는 거예요. 아직은 처음이라 이와 같은 설명이 낯설게 느껴지지만 여러분들부터 이와 같은 창조력을 발휘하면 세상은 차츰 그렇게 변해가는 것입니다. 아직 여러분들은 처음이라 생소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활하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따라합니다. 결국은. 그렇게 되면 차츰차츰 세상은 그렇게 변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파동 문명 시대가 오면 그때는 전쟁이 없어지고, 이렇게 파동 문명으로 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스스로 창조하면 그러면 전쟁이 없어집니다. 싸울 게 없어요. 스스로 창조하니까. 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수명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100살, 120살, 그리고 더 나중에는 200살까지도 여러분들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수명이 증가하고 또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근심 걱정이라는 건 여러분들의 끌어당기는 에너지, 생각이 일으키는 거예요. 그 근심 걱정이 없어집니다. 또 뭐가 없어지느냐? 그때 되면 싸움이 없어지기 때문에 니꺼 내꺼 싸우려고 안 해요. 그렇게 되면 돈 또한 없어집니다. 돈이라는 게 없어져요. 지금 돈이라는 것도 이게 사람을 갖다가 어떤 지배 세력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돈도 없어지고, 그리고 또 나라와 종교도 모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종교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라도 없어져요. 니네 나라 내 나라 할 필요 없어요. 얼마나 웃기는 겁니까 정말. 여러분들도 이제 나라라는 게 뭔지 알죠? 정치라는 게 뭔지 알죠? 우리나라 보세요. 지금 정치가 얼마나 웃기는 짓 하고 들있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천국과 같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